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분할 매수에 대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분할 매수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귀를 닫습니다. 분할 매수? 야, 그거 무슨 어디 그런 그 유치원생이나 들을 것 같은 얘기를 하고 있냐. 어, 우리는 좀 더 고급 팁을 원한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어, 얘기를 들을 생각도 안 하세요. 어, 왜냐면 이제 분할 매수라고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머릿속에 고정관념처럼 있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삼십 퍼센트 매수, 삼십 퍼센트 매수, 남은 거 사십 퍼센트 언젠가 또 나중에 또 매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 매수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고, 뭐 절반 샀다가 나중에 물리면은 절반 물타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아니면 무한 물타기, 막 그냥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그냥 물타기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좀 한 번에 살 거를 좀 한 두세 번 정도로 나눠 산다 정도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은 그래, 한 번에 사는 것보단 낫지, 뭐 그래서 더 그 이상의 팁을 내놓으라고 이렇게 이제 흘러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되게 할 말이 많아지는 게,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혹은 이거랑 비슷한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주식을 하는 분들하고 이제 주식에 관한 얘기를 할 때 뭘 건드려야 되냐, 바로 그 생각이 문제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게 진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건드릴 때, 고쳐 나갈 때 주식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여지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좀 제대로 짚어드리고, 어떤 힘이 있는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또 이거를 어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이해와 이행은 다르잖아요. 단순히 이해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행하면서 제대로 해나가려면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 얘기도 해보고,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질문하면서 팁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슈가 가장 큰 국제적인 이슈 중에 하나잖아요. 그로 인해서 우리 시장도 영향을 받았었고 분명히 하락을 하고 있었지만 이런 전쟁이 일어난 이후로는 시장은 오히려 회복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소식들이 있죠. 뭐 누군가는 총탄 소리가 들리면 주식을 사야 한다 이런 인터넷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 과거의 역사를 되풀이하면서 어 지금이 사야 될 때다 뭐 기타 등등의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아 그렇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들어가서 디테일하게 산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부분을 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어니스트님 요즘에 어떻게 매매해야 좀 더 유리하고 지금 시장이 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되게 나쁘다라고 말하기도 어려운데 지금처럼 되게 애매한 상황에서 어떻게 매매하면 조금 더 나에게 유리한 매매를 할 수 있나, 이런 질문도 실제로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핵심이 될 수 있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할 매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단순 추가 매수, 그냥 이 차 매수로 나눠서 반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매수하는 그런 분할 매수, 또는 버디님이 이야기하셨던 삼십 퍼센트 일 차 매수, 삼십 퍼센트 이 차 매수, 나머지 사십 퍼센트 삼 차 매수, 이런 분할 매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는 제 매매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고 생각보다 훨씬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오프닝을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중요하다고 인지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대다수예요. 사실은 아, 이게 나는 분할 매수는 졸업했고 다음 게 궁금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멈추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제대로 들어보고 이거를 본인이 실천하고 있는지 좀 비교도 해보고, 안 하고 있다면 이걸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를 좀 상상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오늘 얘기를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는 실제로 클럽 안에서도 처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일수록 자신은 분할 매수를 졸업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진짜 많죠. 머디님도 보셔서 아시지만. 근데 오히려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어, 저 분할 매수에 대해서 다시 고민하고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진짜 시작은 여기서부터네요. 라는 얘기도 진짜로 많이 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어, 종목 보면서 한번 이, 이야기를 할게요.
최근에 많은 종목의 흐름을 대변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대체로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거래량도 말라있고 뭐 이거 움직이는 것 같지만 지금 내가 물려있는 가격에서 올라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신규 진입은 당연히 생각도 안 나고, 뭐 가지고 있는 분들도 지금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기다려야 돼? 이렇게 하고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의 주식인 것 같습니다.
네. 분명히 빠질 거 빠지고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거래량 변화도 없고 거래량 밋밋하죠. 왜냐면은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뭔가 유의미하게 확 들어오면서 수급적인 변화가 있는 것보다는 없는 종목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차트만 봤었을 때, 흐름만 봤을 때는 되게 나쁘다라고 얘기하지도 못하는데 이런 종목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신규로 매매할 때는 이런 종목은 보통 생략하고서 핫하게 오늘 잘 가는 장대양봉 종목을 바라보는 경우도 많죠. 근데 좀 섬세하게 분할 매수를 할 줄 알게 되면은 좀 많은 게 달라질 수 있다. 실제로도 달라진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걸 하면은 뭐 그냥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저희 클럽 안에서도 개인 매매를 이제 도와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제가 말하는 분할 매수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말하는 분할 매수가 어떤 분할 매수인지 한번 분봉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사천칠백 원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분할 매수, 저기서 삼십 퍼센트 매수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다음 동선은 어떻게 될까요? 어? 여기가 저점이야? 아니야. 여기가 저점이야? 아니야. 등등을 생각해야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여기서 이 차 매수 삼십 퍼센트 매수를 하는 거고, 어, 더 떨어지네? 여기가 저점이야? 아니야. 저점이야? 아니야. 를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고, 어, 샀는데 더 떨어졌으니까 이것까지 물리면 큰일 나는데 안 사야지. 뭐 이런 상황에 직면하면서 뭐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고 계속해서 이런 바닥을 맞추려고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만약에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바닥 잡기에 계속 점점 더 여기가 바닥이야 아니야? 이쪽으로 포커싱이 맞춰지는 거죠. 이 삼십 퍼센트라는 비중 자체가 최초에 여기서 삼십이 들어가는 건 이런 거를 분할 매수라고 말하기는 어렵다. 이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하는 방식의 분할 매수는 이 하락 파동에서 이 자체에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안에서 분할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사가지고는 분할이 안 되겠죠. 애시당초에 살려는 삼십 퍼센트 자체를 좀 나눠서 분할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만 분할을 해줘도 분명한 거는 여기서 셀링 포인트가 나옵니다. 수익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다시 또 분할 매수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셀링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럼 또 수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또 그냥 다 매도하냐? 매도도 분할 매도죠. 섬세하게 분할 매도하고 적당하게 팔아주고 나면은 이 안에 만들어 놓은 어느 정도 보유한 물량도 존재할 거예요. 분할 매수를 통해서. 그럼 이 안에서 다시 오히려 매수를 할 수 있게 되는 게 나오고, 다시 여기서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또 챙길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매수를 계속 섞어서 이어갈 수 있죠. 이 행위들이 자연스럽게 되려면은 보세요. 아까 전에 그냥 삼십 퍼센트 땅 때려놓고 기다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비하면은 훨씬 더 수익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되게 많은 걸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적당하게 더 섬세하게 분할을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처음에 한 번에 삼십을 들어가는 거가 아니라 삼십을 만들더라도 삼십 퍼센트 비중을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그걸 나눠서 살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시점에서 저희 방송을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그동안에 많이 보셨던 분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딱 봤을 때 어 그렇지 나도 해봤어 이런 분도 있을 거고, 아 이래? 이렇게 많이 쪼갠다고? 이런 입장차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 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얘기 좀 끝까지 들어봐 주시고 이걸 좀 해봤다라는 가정에서 좀 궁금할 수 있는 거를 포인트를 질문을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섬세하게 이렇게 살라 그랬어요. 근데 사다 보니까 요쯤에서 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천만 원인데, 예를 들면 천만 원인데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그냥 산 거예요. 나는 천천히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천천히 사고 있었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처럼. 그럼 뭐 팔아갖고 수익 나는 건 좋은데, 아, 내가 지금 십만 원어치 사가지고 이거 뭐 몇 프로 되지도 않는 거 이렇게 팔아서 한 몇천 원이나 만 원, 막 이만 원 이렇게 수익 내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되게 싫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이걸 섬세하게 이렇게 나누는 것까진 좋은데 뭐 어느 정도 속도로 채워야 되는 거고, 이거를 이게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 그걸 알아야지 그거를 또 효과적으로 채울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또 고민이 현실적으로 들 것 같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다시 buy라고 했는데 어, 나는 왠지 여기서 떨어질 것 같았고 밑에다가 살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얼마 사지도 못했거나 아예 사지도 못한 상황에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막 이런 데서 막 고점에서 사가지고 또 의도치 않게 물려버리는 일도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이게 그냥 이렇게 보는 거랑은 다르게 실천하는 데 입장에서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실제로 클럽에서도 질문도 많이 하는 포인트고, 이런 거는 뭐 어떻게 하면 좀 바로 잡고 더 나아질 수 있는 걸까요?
네. 어, 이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경험치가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라서 그냥 단순하게 지금 이거 영상 하나 보고 눈대중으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해서 잘 되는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저도 리즈 시절 때로 돌아가 보게 되면은 이거를 정말 열심히 훈련하고 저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들, 선배들, 스승들 이런 사람들의 매매를 보면서 그 결을 맞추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 즉 제가 여기까지 온 거를 빗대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영역은 진짜 훈련의 영역이고 좀 따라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왜냐면 이 안에는 이 템포라는 게 속도 조절, 매수를 하더라도 첫 번째 매수와 두 번째 매수의 속도, 세 번째까지의 속도, 이게 또 속도가 어, 사고 나서 삼십 분 있다 매수하세요. 또는 세 시간 있다 매수하세요. 삼 일 뒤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딱 정형화되면 참 쉽죠. 방정식이 성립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어쩔 땐 좀 더 쉬었다가 해주고 어쩔 땐 좀 더 빠르게 해줘야 되고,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행위를 또 조금은 더 빠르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단순하게 근데 빠르게 하라고 하게 되면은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비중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근데 요즘 시장에서 진짜 제가 생각하는 중요 포인트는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저의 적정 기준 비중까지는 올리지 않고 그것보다는 낮은 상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를 요 정도 비중 찰 때까지는 속도를 좀 냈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속도를 내는 대신에 매도에도 속도를 굉장히 같이 올려줘요. 그렇게 해야 좀 더 수월해요. 이것도 지금 매매에서도 요즘 시장에서는 이런 형태가 많거든요. 매도를 좀 빨리빨리 섞어줘야 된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판단력과 이게 어우러져야 되거든요. 그런 게 실전에서는 어려운 거죠. 이건 근데 경험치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네. 제가 질문한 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한 번이라도 받고 해보려고 했던 분들은 아마 뭐 열이면 열 공감하실 내용 같은데, 답변이 사실 조금 약간 실망스러울 수 있죠. 뭐 경험치가 중요한 거야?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생각하고서 이제 또 막 그 실망감을 표출하시는데, 어, 그러시지 말라는 얘기를 저도 되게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 그런 생각 드는 것까지는 이해는 되는데 거기서 멈추시면 안 되는 거죠. 결국엔 중요한 부분은 그 경험이고, 이 언니님이 자주 말씀하시는 건데 이 파동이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파동이 이해가 돼야 되고 앞으로의 그 파동에 맞춰서 내 행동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대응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매수 매도가 이렇게 쭉 이어지고 기다릴 때 기다리고 빨리 할 때 빨리 하고 이렇게 되는 거라서 그걸 좀 어, 익혀갈 생각을 하셔야지, 야, 경험치 중요하다는 얘기는 나도 하겠다, 뭔가 좀 팁을 달라고 이렇게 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가면 참 본인에게만 그냥 손해인 거죠.
네. 지금 같은 시장에서 그냥 단순하게 왜 제가 말하는 매매가 중요하냐, 그리고 이런 게 먹히냐라고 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얘기하실 때 이렇게 매매해가지고는 천만 원 가지고 매매하는데 이렇게 해서 몇천 원 벌려고 주식 투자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너무 단발성으로 끝내버리니까 이 매매를, 그 몇천 원은 당연히 보잘것없죠. 물론 그것도 수익이니까 훌륭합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투자자들은 그것을 보잘것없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그게 저는 절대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몇천 원이 크다 작다를 떠나서 뭐냐면은 저는 그 몇천 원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거고, 그 몇천 원에서 끝낸 사람들은 거기까지니까 그 다음이 연결이 안 되니까 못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그걸 토대로 쭉 이어가서 몇천 원짜리를 만약에 백 번을 반복하게 되면은 더 이상 몇천 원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한번 해서 설명드리면, 여기가 서울이고 여기가 부산인데 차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차에 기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계속 기름값을 벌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부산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가서 비즈니스도 해가지고 크게 사업으로 성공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 몇천 원 기름값 버는 거 못하거나 할 생각이 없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가다 말 거 아니에요. 다시 돌아오겠죠. 아니면 여기 멈춰 있거나. 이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로까지 벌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예전에도 이게 작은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기도 하고, 이걸 그렇게 생각하실 문제는 전혀 아니다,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이 행위를 잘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삼십을 처음에 그냥 빵 하고서 들어간 사람들은 그냥 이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요런 상황 한 번을 기도하는 거죠. 근데 이만큼 기다리고서 여기서 매도 정말로 잘 할 것이냐? 그것도 의문입니다. 여기서 본전 매도 하면은 다행인데 대부분은 더 빠질까봐 겁나서 이 밑에서 손절 매도를 하는 경우가 훨씬 더 허다하죠.
보통은 이렇잖아요. 삼십 퍼센트 샀으면 잘했다고 쳐도 여기 어딘가 밑에서 물 타가지고 평단 한 요 정도 맞춰놓으면 여기에서 팔아버리죠. <laughs> 야, 씨, 큰일 날 뻔했다 이러면서 팔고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시는 것 같습니다.
거-, 평단에서 팔아도 잘 판 거죠. 그 전에 팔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만약에 파동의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이런 식으로 조합을, 사실 이거 보게 되면 십사 퍼센트 채웠다가 십사 퍼센트 팔았어요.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채웠다가 십 퍼센트 팔았어요. 이렇게 섞어주면서 계속 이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서 여기서 똑같은 삼십 퍼센트라는 비중을 썼지만 여기까지 온 사람은요, 어느 정도까지 차이가 날까라고 하게 되면 수익률이 단순히 수익금이나 만든 수익은요, 열 배 이상도 저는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지는 그 수익률을 떠나서 본인이 이렇게 짊어지고 있었던 리스크적인 차원에서도 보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고.
리스크 훨씬 더 적게 지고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그냥 쉽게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이 조그만 경험치와 실력만 덧대게 되면은, 할 줄만 알게 되면은 공격할 수 있는 상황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잖아요. 전환 시점의 포지션은 저는 이렇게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근데 진짜로 현실적으로 잘하려면요, 말씀드렸지만 자신이 어느 정도 비중까지를 가지고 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속도의 변화, 완급 조절이거든요. 속도를 진짜 빠르게 할 줄도 알아야 되고 진짜 느리게 할 줄도 알아야 되고, 이 변화, 그리고 이 플러스의 조합값을 어떻게 짤 것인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매도죠. 매도 비중 조합값을 어떻게 짤 것인가, 이 모든 것들을 설계하면서 생각하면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운으로 바라니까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진짜로 훈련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로 클럽에서도 이 부분을 많이 훈련시키죠.
네, 이거 그냥 훈련시켜드립니다. 훈련의 여유입니다. 이렇게 말하고서 저희가 무책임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 훈련을 시키면서 이런 개념이 있는지도 몰랐던 분들이 클럽에 오셔서 개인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가세요. 어니스님 따라서 이렇게 흉내 내면서. 근데 그러면서 이제 뭔가 좀 궁금했던 부분들을 자주 물어보시고 피드백도 받고 그러는데, 오늘 내용도 사실은 그렇게 회원분들이 질문하는 내용들 가운데서 아 이제 많은 분들하고 더 나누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가져온 내용의 하나이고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고, 제가 좀 질문을 조금 더 이어서 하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일단은 두 가지 질문 정도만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런 상황에 이 종목을 보면 되게 뭔가 막 파동이 많은 것 같지만 아니잖아요. 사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똑같은 종목이더라도 이 팜스토리 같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급에 몰려있는 이런 종목이라서 왠지 이렇게 일봉만 놓고 봤을 때는 이런 종목을 가지고 뭐 똑같은 걸 하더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굳이 저 파워넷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준 이유가 뭐가 있는지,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이제 뭐 비슷한 상황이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쭉 분할 매수를 계속 이어서 하다가 뭐 이렇게 매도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근데 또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기서 또 매수를 해서 매도를 하고 이런 걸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요거랑 다른 거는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요런 상황에서 그러면은 뭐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하라는 건지, 막 빠르게 막 채우면 되는 건지, 요게 이제 현실적으로 궁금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빠르게 채운다라기보다는 이때는 당연히 속도도 고민해야 되고, 속도는 종목마다 좀 다릅니다. 이 파워넷이라는 종목하고 조금 전에 간단히 비교했었던 팜스토리라는 종목하고는 종목마다 그 안에서 불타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좀 많이 다르고요. 그러니까 종목의 파동의 속도에 맞춰야 된다가 현실적인 답변이에요. 빠른 종목이 있고 조금은 더 상대적으로 느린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변별력은 갖춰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종목을 굳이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더 하고 싶어 하는 거 압니다. 아는데 올라가니까 더 좋아 보이지만 이런 종목들이 난이도는 더 어려워요. 올라가는데 왜 어렵습니까? 이 종목 안에서 그래 나는 여기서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그럼 알아서 올라가 주니까 그러면은 나는 수익이지. 이렇게 매매하는 사람한테는 쉬울 수 있겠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능동성을 포기하고 그냥 종목이 올라가 주면은 수익이고 떨어지면 손실이고 홀짝하는 거잖아요. 그 매매가 아니라 내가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이런 파동이 어때요? 계속 올라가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올라갈 때 여기서 매수를 더 잘 섞어야 되는데 그럼 물타기를 더 잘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기회가 올 때 여기서도 쉬지 않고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다룰 수 있어요. 어때요? 들어도 난이도가 좀 더 높겠죠. 당일 거래량 상위 종목을 능동적으로 제대로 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 파동을 먼저 익히고 그게 잘 되면은 이런 종목 얼마든지 더 쉽게 하죠. 이런 데서 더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건 맞으니까. 근데 조금만 준비하고 들어가도 훨씬 더 좋다. 그냥 근데 막무가내로 들어가게 되면 대부분 이런 종목에서 다 물리잖아요. 뭐 그래서 그 정도 구분만 할 줄 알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제 경험담을 그냥 말씀드리면 어느 순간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뭐 수급주 같은 경우에 이거 이제 분봉에서도 보면 거래량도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거든요. 아까 그 파워넷하고는 뭐 이런 종목을 가지고서 내가 뭐 이 시점에서 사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겠지, 더 빨리 낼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막 달려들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아, 이게 움직임이 이렇게 크고 많은 건데 그렇다고 내가 <laughs> 여기서 수익을 원활하게 내고 많이 낼 수 있는 것만은 아니구나. 그래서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면에서는 아, 이거보다는 저게 더 쉽고 더 많이 낼 수 있네 라는 그 아까 같은 그런 종목이 더 많이 내고 쉽게 낼 수 있네 라는 것도 경험적으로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게 어떤 관점으로 이거를 들어가고 어떤 상황에서 들어가느냐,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부분이잖아요. 본인의 실력도 마찬가지고 내 실력에는 얘가 더 맞네, 이런 결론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고서 지금 얘기 들으면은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올라가니까 더 많이 올라가니까 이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여기서 금방인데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저희가 얘기가 이어지지가 않는 거죠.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담백하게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할 매수라는 거는 이게 사실 참 설명하는 입장에서도 압니다. 되게 없어 보이고 뭔가 기본적인 것 같고 초등학생이나 들을 것 같은 그런 얘기, 그런 느낌이라는 걸 알지만, 그래서 많은 뭐 유튜버라던가 뭔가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주식 관련된 강사들이 그냥 뭐 제일 장 분할매수 이러고 넘어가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알고 보면은 아닙니다. 이 그 주식을 매매하는 그 매매 노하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되게 근간이 될 수 있는 거고, 이거를 좀 세련되게 더 고수에 가깝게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주식이 그만큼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배워야 되는 영역이고 훈련해야 되는 영역이다. 단순하게 그냥 교과서 제일 장 일 절 분할매수, 오케이 분할매수 이해했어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배우고 익히고 훈련해야 되는 영역이라서 이 부분 어, 클럽에 오시면은 확실하게 훈련시켜 드릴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본인께 돼서 여러 가지 고민은 들겠지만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본인을 느낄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이제 어, 계속 영상에서 언급하는 클럽은요, 아시죠? 온라인에서 어니스트님하고 매매 그대로 따라하면서 어니스트님의 스타일대로 주식을 배우고 익히고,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수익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그런 온라인 투자 클럽이거든요. 단순하게 종목 추천해서 리딩 받고 수익 내고, 자 저희는 수익 이만큼 내드립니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 이상의 뭐 어떤 분들은 아카데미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뭐 훈련소라고 하기도 하고, 뭐 어떤 분들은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기댈 곳이 있는 좋은 곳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다 해당이 되는 뭐 좋은 공간이고, 제가 하고 있고 어니스트님이 하고 있고 이런 걸 떠나서 어, 국내에 이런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혼자서 좀 외롭고 힘들고 좀 타격이 크신 분들은 오셔서 회복하시고 실력 쌓아가시고 수익도 만들어 가시기를 뭐 다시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어, 이 카페에 회원가입 한번 하시고, 요 공지 있습니다. 요 공지 아니면은 여기 요거 요거 눌러도 됩니다. 주재원 가입 신청 눌러서 어떤 클럽인지 저희가 글로 영상으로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하고 싶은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이거 통해서만 저희하고 컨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데는 사칭이고 뭐 저희 쪽을 빙자 뭐 어디 이상한 곳일 수 있습니다. 주의하시고 여기로만 신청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